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고지은입니다. 시험관 착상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는데, 어, 배아 등급은 항상 최상급이지만 착상에 번번이 실패를 하고 있는 분이에요. 냉동도 잘 나오시는 분이니까 수정란 상태는 괜찮으신 편인 것 같고, 시험관 세 번째 지금 실패하고 나니까 어떻게 준비를 하고 치료를 받아서 착상을 준비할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어요. 어, 먼저 착상의 조건은 이제 크게 보자고 하면은 네 가지 정도 볼 수 있는데, 먼저 자궁 내막의 두께가 잘 갖춰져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궁 내막의 두께는 이식할 시점에, 그러니까 시험관 이식을 할 시점에 팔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를 가지면은, 어, 이식에 대해서, 그러니까 착상에 대해서 유의하게 괜찮다고 결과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궁 내막 두께가 이 정도로 잘 갖춰진 상태에서 중요한 부분이 그 다음에 구조가 탄탄하게 잘 갖춰져야 돼요. 두 번째로 중요한 사항이 자궁 내막의 구조입니다. 자궁 내막이 어떻게 쌓이느냐에 따라서 내가 똑같은 팔 밀리미터를 가져도 백 명의 여성들을 봤을 때 자궁 내막의 구조는 천차만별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쌓이냐에 따라 착상이 또 관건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궁 내막의 구조 부분을 위해서 자궁 내막을 이루고 있는 세포 구성이라든지 안쪽에서 또다시 새롭게 생겨나게 되는 그 혈관 분포들이 조밀조밀하게 모양이 잘 갖춰지면서 만들어지게 돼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궁 내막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와 관련해가지고 네 번째 설명할 자궁 내막 성숙도하고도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 자궁 내막이 수정란이 다가왔을 때 보통은 수정된 후 칠 일째 정도 되면은 착상에 가장 적합한 기간이 되게 됩니다. 그 시기에 자궁 내막에, 어, 수정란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착상이 가장 적합한 기간으로 열리게 돼요. 그걸 착상 창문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 보통 생리 이십 일에서 이십삼 일째 정도에 열리게 됩니다. 이 기간에 자궁 내막이 어떤 변화를 일으키게 되냐면, 자궁 내막 표면에 착상 유도 물질 분비가 많이 증가하게 되고, 그리고 나선형으로 이제 꼬여있는 소동맥이 증가하게 되고, 혈류 투과성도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모습이 바뀌는 이유가 수정란이 내 자궁 내 표면에 접촉했을 때 영양분을 최대로 공급하기 위해서예요. 이런 부분들이 타이밍적으로 잘 맞게 맞아들여야지 착상이 성공할 수가 있고, 또 네 번째로 중요한 부분이 자궁내막 성숙도인데, 이렇게 일련의 과정을 거친 자궁내막이 안쪽에서도 성숙도가 잘 갖춰져 있으면서 물질들이 제대로 잘 형성되어 있어야 자궁내막의 착상도 이루어지고 착상이 유지, 그리고 임신 부분에 대해서 안정성까지 다 유지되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한의학적으로 저희가 한의원에서 치료하는 부분은 골반 안으로 들어가는 혈류에 대해서 증가되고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고, 자궁 내막이 질적으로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어혈을 해독하고 자궁을 따뜻하게 하면서 혈류 공급을 할 수 있는 자궁 심부치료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약침 치료와 침 치료를 통해서 자궁 내막이 양질의 혈액으로 구성된 내막 구조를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며, 관련된 한약 복용을 통해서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